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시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예수님은 빈들까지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지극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병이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은혜와 치유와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나의 결핍과 아픔, 가정의 슬픔, 공동체의 상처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 사랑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주님께 맡길 때 현실을 이기고 믿음의 산소망을 주시는 예수님을 경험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작은 오병이어도 예수님의 손에 들리면 예수님은 축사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비록 작은 우리의 인생도 주님이 축복하시면 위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한다는 사실을 깨닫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자격 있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부족해도 연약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작은 소유를 예수님께서 축복하시면 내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오병이어 축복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병이어 축복을 받아 5,000명을 먹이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병원에 있는 자녀들 지켜주옵소서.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